자, 친애하는 고객 서비스 팀에게. 자, 나는 지금 쓰고 있는 중인데요. 뭐뭇에 관하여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어, 나의 잡지의 구독, subscription 구독이야. 구독에 대해서 쓰고 있는 글을 쓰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말이죠. 나는 어, 단지 일 년 이상 동안 이런 얘기죠. 일 년 넘게 어, 그걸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To go on my subscription 되겠습니다. 나의 뭐야 그 구독을 계속 하는 거죠. 계속 하는 데 있어서 단지 뭐야 일 년 넘게 일 년 넘게 가지고 있는 거야. 그죠? 일 년 좀 더 이제 구독기가 나왔던 얘기겠지, 그지? 무엇에 대한 구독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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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습니다. 고유명사네, 그지? 구독기간이 일 년 조금 오버니까 단지 좀 넘었던 얘기죠. 넘게 나 가지고 있어. 그리고 아, 나 뭐 하고 싶어? 계속 하고 싶어. 그죠? would like to니까 하고 싶어. 나의 구독을 계속 하고 싶어. 뭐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어, 나는 말이야 음, 즐겨왔어요. 현재 완료죠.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이런 얘기죠. 난 쭉 즐겨오고 있는 거야. 매거진, 잡지를 for many years, 여러 해 동안. 불행하게도 안타깝게도 이런 얘기죠. 갑자기 내용이 뒤집어진 얘기죠. 아, 뭐 때문에, due to 뭐 때문에, 나의 나쁜 시력 때문에 이런 얘기죠. 아, 나 have trouble ing 이런 얘기네, 그죠? 뭐 하는데 어려움 겪다. have difficulty ing 있습니다. 아, 나 읽는데 어려워. 너 잡지 읽는데 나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단 말이야. 응? 그래서 <clears throat> 의사가 있어. 의사분께서 나한테 말했어. told 목적어 that, that이라고 말했다 얘기입니다. 목적어에게 that이라고 말했어. 접속사 that입니다. 나는 뭘 할 필요가 있냐면 찾아, look for, 뭐를 찾아. 더 큰 인쇄된 잡지 또는 책, 이걸 찾아야 할 필요가 있어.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얘기해서 I'd like to죠. <clears throat> 나 알고 싶은데 알고 싶 알고 싶다. 인지 아닌지 명사절을 목적어절을 이끄는 whether입니다. 명사절을 이끄는 whether입니다. 있는지 없는지, 있다는 뜻이죠. There is니까 있다 없다, 있는지 없는지. 큰 인쇄된 판, 크게 인쇄된 판, 너의 잡지에 인쇄가 크게 된 판이 있는지 없는지 알고 싶어. 제발 연락해줘 나한테, 만약에 <clears throat> 당신이 제공할 것이 있다면 이런 얘기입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Look forward to, 뭐뭐를 학수고대한다는 얘기죠. ing가 나오면 ing 하는 것을 학수고대한다. Hear from, 소식을 듣다 이런 말이죠. Hear, hear from은 누구누구의 소식을 듣다. 야, 당신으로부터 곧 소식 듣길 기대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